야, 여기는 진짜 너무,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는 MERA Peak 가는 길로 반스포카리에 있습니다. 반스포카리는 호수가 여기가 5개 있어요. 야, 이게 얼마나 좋은지, 이야, 진짜 너무 좋아요. 여기 해발 여기 보세요. 4440m. 여기 어디 나라 이렇게 호수 있는 나라가 네팔밖에 없어요. 높은 산에서 5개 호수 있는 나라가 네팔이에요. 그래서 네팔 여행 주기 전에 한번 꼭 오세요. 이 네팔 진짜 아름다워요. 네팔은 진짜 히말라야 힘들지만 얼마나 예쁜지 그거 여기 와서 봐야 돼요. 여러분, 감사합니다.